아유, 들어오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인기님.
아유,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아, 그니까요. 아유, 간단하게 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제 로스트아크에서 암살자, 마법사, 전사, 스페셜리스트, 무도가를 키우고 있는, 아, 그렇죠.
예. 아, 마법사, 전사, 그리고 스페셜리스트. 아, 다 키운다는 거죠?
다 키우고 있는.
사실상 로악귀.
아니, 아끼까지는 아니고, 예, 하다 보니까 50개라고 적혀있긴 하던데 정확히는 이제 44개.
<laughs> 악귀 아니에요? 50개 키우면? 아, 예. 44개?
네, 44개.
아, 44개를 키우려면은 근데 이게 잘 모르겠다, 나는 44개?
그냥 낭만이 있어요.
예, 낭만이 있나요?
나름대로의. 다른 분들, 예.
아, 근데 그건 있겠네요. 일주일에 한 번씩 그거 있잖아요. 골드 수급하는 거.
아, 골라 먹는 재미.
오늘 뭐? 오늘 뭐 할까?
아, 그렇죠.
<laughs> 오늘 뭐 할까?
오늘은 또 이 뭐로 먹을까?
아, 오늘 뭐로 먹을까?
다른 분들은 맨날 먹는 맛으로 먹잖아요.
예, 그쵸, 그쵸.
근데 저는 이제 막 오늘은 그거 이제 컨텐츠로 쓰거든요.
그쵸, 그쵸.
그래서 오늘 뭐로 할지 막 정하고.
아, 저 같은 경우 3개 고정돼 있어요. 버서커, 디트, 건슬.
그렇죠.
저 처음에 인기님이 메일을 주셨길래 인기님 그 컨텐츠 중에 이제 직업을 초빙하셔가지고 이렇게 또 하시는 것도 있더라고요.
예. 아, 그죠, 그죠, 그죠.
그래가지고 나 디트로 초대해 주시나?
아,
그래가지고 처음에 재밌겠는데? 근데 이제 뭔가 내용이 다른 거야.
그러니까 저도 맨 처음에 이제 연락드렸는데 제가 얘기하는 건 이건데 계속 뭔가 대화가 안 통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계속 막 왔다 갔다 얘기하다가 결국에는 직접 얘기했잖아요.
적혀 있는 게. 예. 그니까. 아, 저는 인기님 방송에 제가 나와주셨으면 하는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laughs> 방송에 나오시는 거였어 보니까.
그렇죠. 저는 제가 여기 나오려고 했고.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아하, 그런 거였구나 이러고 이제 뭐 오늘 뭐 컨텐츠 몇 개 더 뽑을까요? 뭐 제 거 디트도 좀 보여드리고.
뭐 편하신 대로. 사실 저희가 막 디테일하게 짠 건 없잖아요.
예. 아, 그쵸.
오늘 일단 제가 생각한 거는 제 캐릭터들을 한번 직접 해볼 수가 있으니까 그래도 재미있는 직업 찾으면 또 흥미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예. 아, 그쵸, 그쵸. 그래요? 요번에 그럼 테스업에서 제일 좀 각광받는 직업 뭐 있었나요?
지금 이제 특화 서머너, 이펙트도 엄청 이뻐졌고 데미지도 엄청 세졌어요.
아, 특화 서머너. 예. 아, 그래요? 이펙트도 바뀌었구나. 예.
거의 점화 소서급.
그래요?
네, 엄청 세졌어요.
점화 소속급으로?
그리고 중수디트.
그쵸, 주스디트.
와, 맛있죠?
아, 저 그 본섭 나오면 해보려고요.
<laughs>
자, 그러면 가볼까? 44개 오너? 무섭다, 44개. 진짜 공장 아니야, 공장.
약간
거의 인간 작업장 아니야, 44개면?
근데 약간 좀 그런 거 있더라고. 너 때문에 그 로아 경제가 망한다.
뭐.
근데 나도 많이 썼거든.
아, 그치.
나도 진짜 거의 이제 곧 있으면 억에 가까워지긴 해.
와, 진짜?
그치. 보석만 팔아도 몇천 나와.
아, 그렇겠다. 44개니까.
그치. 약간 이제 이런 느낌으로 캐릭터들을 이제 막내딸 이제 기상술사
와. 와. 아니, 근데 잠깐만. 더 이상 늘릴 수가 없네?
늘릴 수가 없어. 이제 신캐릭터 나오면은 이 절제창술사 삭제해야지. 그래서 레벨 안 올리고 있어.
아, 한번 보자. 카드 보관함 이런 거 봐야 되거든요.
근데 나 약간 좀 실리를 추구하는 편이라 그렇게 막 많진 않아. 그냥 있을 것만 있어.
자, 궁금한 게 있어. 이거 봐야 돼.
아, 이거는 의미 없어.
이그네. 와, 진짜 딱 실리추구다.
그렇지. 이그네아 징표 이제 스킬 포인트.
딱 8개.
그리고 모험물 34개.
몸을 34개.
풍요, 영웅 풍요금.
그니까. 근데 바빠.
맞아.
카드는 다 돌아야 되지. 혹시 이거 다 돌고 있니, 혹시?
얼마나 바쁜데. 난 휴게 채워서 하거든.
아, 그래? 아, 휴게 채워서 하는구나. 하나씩만 도는구나.
아, 그렇지.
다 돌리기엔 시간이 너무 없으니까 그 꽉 채운 게 하나도 없네.
거의, 그치. 꽉 채우진 않아. 바드만 빼고.
와.
근데 이게 문제가, 이게 문제야.
방송 키고.
이거를 이제 캐릭터마다 이 50장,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카드 한 번 돌면 보통 몇 골드 정도 벌려?
근데 카던은 사실 이제 골드보다는 귀속 재료, 명파를 많이 주지.
기속재료들. 포피셜 있다고요? 포피셜 얼마나 벌리는데? 8,000골 언저리라고? 한 번 돌 때마다?
귀속 재료 같은 거 계산하면 이거는 이제 직업 각인으로 이거 풀고 보면은
우와 씨. 와, 이거 뭐야 이게?
약간 이제 다른 사람들 피규어나 와인 모으듯이 또 원터치로 바뀌어.
겁나 멋있다. 와.
보여줄까? 이제 환류였다가 점화였다가 스킬 트리랑 다 바뀌어. 이 통합 프리셋 이게 최고 패치였어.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러네. 통합 프리셋이 너한테 최고의 패치였겠다 진짜.
아, 너무 가패치였어. 이거랑 이거, 아, 이거 없었잖아.
아, 그니까 없었지.
그치. 이것도 예전에 한번
와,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와, 마라카입스 13,580개? 와, 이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바꿔줬었거든. 근데 이제 안 바꿔주더라고. 게임이 컨텐츠가 없다.
너 같은 애들 때문에?
<laughs> 아, 근데 얼마 안 줘.
아, <laughs> 그래?
저번에 할 때도 한 500만 실링? 아, 그거 있다. 이거 그 사이트 가면은 전체 이제 모험 레벨 합친 게 있거든.
뭐?
근데 내가 이걸 1등을 목표로 하고 있긴 해. 근데 아마 지금 1등은 아니고 이게 내가 24캐릭터인데 하나가 빠진 것 같더라고. 근데 원래 3등이었는데 이게 15등으로 나오는데 이거 이제 평균 레벨로.
평균 레벨을 보는구나.
근데 이게 그 아까 얘기한 절제창술사 때문에 절제 빼고 했을 때는 예전에 봤을 때 3등이었거든.
아, 그러겠다.
근데 이제 얘가 없으면은 지금도 한 4등 안에 들 거야.
저 위에 1등인 사람 뭐야 그러면? 이분은 그 너보다 더 하시는 분.
근데 이제 이분은 한 세팅 한 거고 내가 강화, 그치.
아, 너 세팅을 두 개 했으니까 그러네.
내가 이제
애초에 너는 포함할 때 24개가 아니라 40, 44개라 돼.
나는 그치 40 저걸로 보긴 해야지.
44개라 해야 되네. 야.
근데 이제 나도 저기 1등을 찍는 게 목표긴 해.
그러면은 대충 계산기 한번 돌려보자. 포피셜로 8,000골드, 카던 두 바퀴 돌면 8,000골드인가요, 님들?
근데 이렇게는 한 번도 안 해보긴 했다. 골드 내가 일일 숙제로 하면 얼마 버는지.
1560 카던 기준? 그러면은 지금 레벨 낮은 것도 있으니까 대충 하나에 8,000골드라 치자.
근데 나도 안 해보긴 했는데 카던이 군단장보다 많이 주긴 해.
18, 대충 18개. 일단 이거는 만골로 보자. 합쳐서 제일 높은데 못 들어가니까. 아, 여기까지 해서 19만 골, 19만 골에, 그리고 이제 제일 높은 것들을 1560이죠? 5개. 5개 곱하기 일단 하루에 다 돌면 27만 골.
맞아? 이래서 카던을 버릴 수가 없어.
기속재료로만. 그리고 이거 이게 휴게 채우고 난 기준이니까 두 번 정도 2.5번 하라. 2.5번.
0.5번 정도로 하지 뭐.
그럼 일주일에 67만 골. <laughs> 카단만 67만 골.
하지만 카던만? 근데 왜 이렇게 골드가 없지?
이게 기속재료니까
귀속 재료니까. 여기 있긴 해. 그 가치가 140만 개.
140만 개.
요즘에 저것도 진짜 다 쓰고 있어. 다 써서 계속 명파도 사.
그렇지.
이게 근데 지금 내가 좀 준비가 된 게 이런 이제 아무거나 15층 barrack 들어가도 지금 이제 다 올라갈 준비가 됐어.
와, 일주일에 이거
디트 이런 것도 이제 1520이니까 1540 금방 찍잖아.
어.
계승을 아직 다 안 한 거거든. 이제 전 직업 1540을 찍기 위해서 들어가면은 그래도 한 50만 개, 100만 개는 다 있어. 그러니까 이게 내가 부자가 아니니까 사람들이 막 오해해.
어.
금수저냐고. 근데 나는 아니거든.
어.
나는 착실히 농부 스타일.
어.
씨앗 뿌리고 물 주고.
너 롱리구나, 롱리.
그래.
야, 미친.
열심히 돌고 있다. 이게 일하지 않은 자 먹지도 말라고 그냥 쉴 새 없이 했을 뿐이야.
와, 이것도 100만 개네. 와.
근데 이게 이제 전 직업에 다 이렇게 돼 있긴 해.
일주일에 카단만 67만 5천 골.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회랑. 예.
그게 좀 꿀이긴 해. 태양의 회랑이 좀 가치가 높거든. 보석 주니까.
어, 어, 어,
내가 그거를 마지막으로 돈 게 4달 전? 5달 전? 유튜브에 있긴 한데 그때 이제 다 쓰긴 썼거든 거의 다.
어, 어, 어,
아, 그건 좀 짭짤해. 태양의 회랑을 돌면은 시급이 짭짤해.
음,
하루 딱 돌았는데 신멸 뜨면은 70만 골드니까 짭짤하긴 해.
어.
근데 죽을 것 같아.
그러네. 장수만 해도 거의 1000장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지금.
그치? 다 합치면 1000장 정도 있어.
다 합치면 1000장. 자, 일단은 궁금한 게 있다. 만약에 옛날에 육회 제한이 풀렸을 시절에 이렇게 돼 있었다면.
근데 그 질문 많이 받았는데 내가 육회 제한이 딱 걸렸을 때가 어느 정도였냐면 그냥 얘네들 전부 다 1445였어.
어. 다 5.
육회 제한이 걸릴 때.
와, 근데 이제 150 대니까 이제 쿠쿠까지 가는 건 거지.
그치. 근데 제한이 걸려도 그냥 계속 키운 거지. 그리고 두 개 세팅도 안 되어 있었어 그때는.
자, 그러면은 만약에 이 캐릭터로 분단장을 3개씩 다 돌았을 경우에 몇 골드냐?
그게 좀 궁금하긴 해. 예전 기준으로 보면 그게 아마 이게 골드가 막 버스도 있고 그렇잖아.
예전 기준으로 보면. 어. 어.
버스도 있고 뭐 하브렐슈드는 또 뭐 5,500골드.
어.
근데 그렇게 하면 너무 복잡하니까 4,500골드 곱하기 3이 제일 깔끔하긴 해.
어. 어. 그치, 그건. 아, 4,500골드 곱하기 3.
이게 이제 한 캐릭터 일주일.
그치?
근데 이게 23캐릭터. 이게 일주일.
야, 일주일에 31만 골.
분단장. 근데 이게 실제로 돌면은
좀 더 먹잖아.
예전에 아르고스 때가 꿀이긴 했어.
그치?
아르고스 3,300골이던 시절에
그러니까 이 버스까지 태우고 하면은 사실상 만약 예전으로 친다면 거의 한 50만 골 가까이.
일주일에.
일주일에 거의 50만 골이지. 최소치가 30만 대고 아마 최대치 받으면 진짜 한 50만 골. 거기에 카던 동고 60.
근데 이게 일주일이잖아.
일주일에 117만 5천 골.
아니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나한테 욕하더라고. 이 새끼가 주범이라고. 근데 저는 없어요. 네.
그니까 야, 이거 진짜 경제 파괴 주범이었겠네 옛날에 막.
아, 내가 얘기했잖아. 한 거의 1억 썼다고. 거기에 이제 뭐 가디언 토벌도 있고, 가디언 토벌이 파괴강석이랑 경명돌 비쌀 때가 꿀이긴 했어.
그치 그치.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때가 최고였지.
그거 얼마 정도 물려 가토 가면?
그게 그냥 주에 그냥 몇 개 갖다 팔아도 막 30만 골드씩 생겼어.
어, 그래? 아, 옛날에 그 한창 무기 나왔을 때.
그 경명돌만 막 100몇십 골드 하고 파강도 엄청 비쌌었어 그때.
근데 그때 파가 엄청 비쌌잖아. 나도 무게였는데 막 몇백만 원 들었었어 그때. 와, 그러면 그것도 다 치면은 지금은 아니지만 그때 다 치면 진짜 일주일에 한 150만 골씩 벌었겠네.
근데 그 꿀을 얼마 못 빨았어. 이제 막 다 키웠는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보내서 이제 취업 시작했는데 바로 개같이 멸망.
예. 지금은 어림도 없지. 바로 골드 제한 6개.
근데 그게 이제
그래서 총 합쳐서 8만 1000골 번다.
<laughs>
그래도 일주일 동안 가디언 토벌이랑 뭐 카던 열심히 돌면은 비공식 골드 67만 5천 골이 계정이 들어갈 수 있다.
그렇지 그렇지. 또 이 던전 돌다 보면은 또 득템이 쏠쏠해.
야무지네.
달달하긴 해.
아, 달달한 거 많이 먹었네.
아, 달달해. 카던 돌아야 돼.
그치. 카던을 열심히 돌아야 된다. 다 사실상 카던 열심히 돌아서 이 모아놓은 명파랑 뭐 골드랑 뭐 이런 걸로 해서 그 명돌이랑 해서 이제 다 강화하는 거 아니야, 그치?
맞지 맞지.
어.